노무현도 대통령이 되어서 이명박 대통령을 여러모로 봐준 겁니다. 검찰이 비비케이 수사하는 것도 노무현이 중단시켰다 그래요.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 유명한 우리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볼까, 야, 이 검사 엑스엑스더라.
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들으라고 하시는데, 들으라고 하려면 앞으로 잘하기 위한 제도의 건의라든지 여러분의 고충이라든지 이런 얘기하면은 들어드리겠습니다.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을 계속 공격하는 질문을 하면 계속 공격적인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근데 그 발언을 하고 노무현이라는 사람은 말하자면 검찰에 대한 장악, 카리스마를 보여준 거죠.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엠비 대통령이 되려고 할 때 검찰이 붙어서 비비케이 조사하는 거를 말린 겁니다. 그래서 엠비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검찰의 방해 공작 이런 거를 막아주었던 거예요. 그리고 청계천, 뭐 강북 뉴타운, 또 뭐 버스 중앙차로 이런 거 사업들이 잘 되게 도와주고, 그래서 엠비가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.
노무현 시대는 물러가고 이명박 시대가 옵니다. 저는 그 새로운 시대가 우리 모두에게 축복의 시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꼭 성공하기를 바라고, 우리 국민들이 오늘 가지고 있는 기대와 소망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